도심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어디로 갈 수 있는 그런 역을 잘 꼼꼼히 따져봐야 되는데
안녕하세요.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상하동에 위치한 쌍용아파트 실거주 겸 투자용으로 지금 매수해도 괜찮을지 문의드립니다. 라는 또 문자 사연이 도착을 했습니다. 자, 용인시 기흥구에 있는 상하동. 자, 상하동에 위치한 쌍용아파트 매수 문의를 주셨는데 이제 향후의 전망이 좀 많이 궁금하신 것 같아요. 자, 이사님께 좀 여쭤볼게요. 자, 이사님. 기흥 쪽은 요즘에 좀 이쪽도 용인 지역도 좀 많이 오른 것 같은데, 네, 지금 매수를 해도 괜찮은 건가요?
<laughs> 전체적으로 이제 뭐 아파트 값이 안 오른 지역이 없을 정도로 지금 최근 뭐 2년간, 뭐 1년간, 3년간 이렇게 또 다 나눠서 봤을 때 상당히 많이 올랐는데요. 일단 이 용인 같은 경우에는 뭐 역세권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제 이 도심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어디로 갈 수 있는 그런 역을 잘 꼼꼼히 따져봐야 되는데, 우리 쌍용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요 위쪽에 있기 때문에 그 이제 기흥역 쪽으로 갈 수 있는, 그러니까 분당선으로 갈 수 있는 구리 에버라인 선이 있는데 거기랑은 조금 상당히 먼 위치에 있습니다. 그래서 물론 쌍용 아파트를 선택하신 이유가 가격에 맞춰서 선택하신 거일 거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. 조금 더 내가 가용할 수 있다 그러면은 지석역 쪽으로 가시는 게 더 낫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. 지금 지석역 쪽 가까이에 있는 아파트들 보면 그대가 크레던스 같은 경우에 가장 이제 가까운데요. 근데 가까운 만큼 가격도 뭐 밑에 있는 쌍용 아파트하고는 좀 비교가 안 되게 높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보면 지금 정보가 다 공개되어 있고 부동산에 관해서 지식들이 예전보다 훨씬 많아지셨기 때문에 비싸면 비싼 대로 비싼 이유가 있고 또 싸면 싼 대로 싼 이유가 있는데 투자용으로 뭐 실거주이지만 투자도 많이 생각하신다고 하면은 좀 무리를 하셔더라도 이 역 근처로 가시는 게 맞다라고 보여지고요. 이 아파트들이 거의 이제 뭐 10년 차가 다 넘은 아파트들입니다. 근데 쌍용 아파트도 마찬가지로 뭐 12년 차, 13년 차 뭐 이렇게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일단 이런 수도권, 그러니까 서울이 아닌 바깥에 있는 그런 지역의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아파트가 낡게 되면 빈 공간들이 많기 때문에 새로운 아파트를 짓게 되지, 뭐 재건축, 재개발이 서울보다는 더 활발하지 않게 일어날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역 근처는 근데 그렇지 않거든요. 역이 있으면 그 근처로는 땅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역 근처로 10년 이상의 아파트이기 때문에 좀 가시는 게 낫지 않을까 그렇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